나는 백두대간의 주인이자 비바람을 다스리는 산신이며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잡종 여우들하고는 처음부터 격이 다른 구미호.
여우는 백살이 되면 아리따운 여인이 될 수 있고 사내가 되어 여인과 교접하기도 한다. 천년을 산 여우는 하늘과 통하여 천호가 된다. 그 재주는 신통한 무당과도 같아 천리밖의 일을 내다볼 수 있다.
산신, 산을 지키며 산에서 일어나는 일을 관장하는 것으로 믿어지는 신. 한국은 산이 많은 자연환경으로 인해 일찍부터 산을 숭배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선조들을 거슬러 올라가면 단군, 주몽, 왕건, 이성계 등 건국신화와 산신신앙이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산악숭배는 우리 민족의 다양한 토착신앙 가운데서도 가장 중심적인 역할이었습니다.
죽고 싶으냐?
이상하다.
내가 누군 줄 알고!
나 여우지?
또한 구미호뎐에서는 구미호급 신수들이 등장하는데,
나와라, 사또! 나왔어? 근데 너 못 본 사이에 좀 많이 상했다.
단군 신화 이후로 곰에 대한 설화는 자취를 감췄지만 이번 구미호뎐에서 곰이 등장합니다.
야, 일어나. 오랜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해.
난 아이스를 먹지 않는다.
아휴, 씨.
둘이 뭐야?
뭐 아까 얘기했다시피 산신이고 내 오래된 베프 토종 반달곰.
곰이야 곰, 우루사.
또 다른 산신인 반달곰은 달과 같은 색인 노란색을 선호하며
마카롱도 먹네.
강정의 바삭함과 약과의 촉촉함을 두루 가진 양과자다.
그래 그래. 요즘 어떻게 지낼만해?
현직 산신의 자산 상태는?
최저임금이 오르기도 했고, 아, 대출 꼈지만 집도 샀고.
그래 그래.
그런데 산신은 네 명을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곰과 여우가 나왔으니까 두 개 중 하나는 호랑이지 않을까요? 이런 천신급 산신도 있지만 조선 중기 이후로는 개인과 마을 단위의 신앙으로 변모하게 되면서 마을마다 산신당, 선왕당, 성황당 등을 만들어 숭배하게 됩니다. 그럼 가장 흥미로운 구미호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오래 묵어 사람을 홀린다는 꼬리가 아홉 개 달린 여우. 여우가 천년을 묵으면 구미호가 된다는 전설이 있죠.
오늘 본 건 잊어라 전부.
하지만 꼭 아홉 개의 꼬리를 지닌 여우만이 아니라
얼굴 바꾸고 신분 바꾸면 피 묻은 네 과거도 바뀔 것 같지?
인간으로 둔갑한 여우나 초자연적인 능력을 지닌 여우의 정령 등을 포괄적으로 가리키기도 합니다.
전설에서는 여우가 오백 년을 수행할 때마다 꼬리가 둘로 갈라지며 꼬리가 아홉 개가 되면 불사의 존재가 된다고도 합니다. 한국의 전설에서 구미호는 여인으로 변신하여 사람들을 홀리고 잡아먹는 무서운 존재로 묘사되지만 인간이 되기 위하여 노력하는 존재로 그려지기도 합니다. 여우는 백 살이 되면 아름다운 여인이 될 수 있고 사내가 되어 여인과 교접, 즉 잭스를 하기도 합니다.
네가 아는 사람이기도 하고.
사람의 간 백 개를 먹으면 인간이 될 수 있다거나 인간 남성과 결혼해 백 일 동안 정체를 들키지 않고 지내면 인간이 된다는 등의 이야기가 전해지기도 합니다.
살려줘.
늦었어?
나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 사람으로 살고 싶어, 제발.
로맨틱하네.
옛 이야기들을 보면 구미호에게 잡아먹힐 위험에 놓였던 전설 속 인물들은 자신이 과거에 구해주었거나 도와준 동물이나 영혼, 신수의 도움을 받아서 구미호를 물리치고 위기에서 벗어나죠. 이는 즉 도움 없인 못 벗어날 정도로 그들은 강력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천년을 통한 천호의 능력을 보자면 이와 같습니다. 마검술은 기본이고 염력에 비행 능력, 시력 빼앗기, 뭐 기억 지우기.
잊어라. 나에 대한 모든 것을.
또한 구미호들은 여우구슬을 지니고 있는데요. 이는 용의 여의주와 비견되는 구미호가 쌓아올린 수련의 정수입니다. 여우의 영적 힘을 모아놓은 구슬이라고 보면 됩니다. 한국 민속문학사전 설화편에 따르면 구미호와 입을 맞춤으로써 여우구슬을 빼앗을 수도 다시 줄 수도 있습니다. 이 구슬을 삼키는 것만으로 인간은 엄청난 지혜와 신성력을 체득할 수도 있습니다. 여우는 교활한 이미지와 동시에 신성한 측면을 가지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아시아권에서 구미호는 조금 다를까요? 원나라 때의 고대 소설인 전상평의 무왕벌주 평화와 명나라 때의 고대 소설인 봉신연의에서는 중국 상나라 주왕의 총비였던 달기가 구미호의 화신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이 이야기는 달기가 일본으로 건너와 천황의 총비가 되어 나라를 어지럽히려 했다는 타마모노마의 전설로 나타나 에도시대에 크게 유행했습니다. 이런 구미호는 서양에서 뱀파이어, 늑대인간과 비교될 수 있는데 구미호는 인간의 간, 뱀파이어는 인간의 피를 탐한다는 점, 그 밖에 햇빛, 거울, 십자가 등의 약점이나 제약이 존재한다는 점,
They don't have reflections in the films.
Most of the vampire legends are wrong, or
또한 엄청난 괴력과 둔갑술과 상상 초월의 생명력까지. 하지만 중국에서 구미호는 부정적인 존재로 여겨졌던 것만은 아닙니다. 민간에서는 오대선의 하나로 숭배했고 롤에서는 하드캐리를 하기도 아닌가?
구미가 당기네요.
구미호뎐에서는 한국 토속신앙적인 요소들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첫 번째로 이무기입니다.
이게 뭐야?
나야. 네가 기다리던 그거. 어찌 이런 병고가.
확실히 그때 그 이무기예요?
이무기는 한국의 전설에 등장하는 상상의 동물로 차가운 물속에서 천년 동안 지내면 용으로 변한 뒤 여의주와 굉음과 함께 폭풍우를 불러서 하늘로 승천한다고 여겨지는 용이 되기 전에 직전의 존재입니다. 외국인들도 이무기를 아는데요.
It is a creature from a Korean legend.
이무기는 호수, 연못, 강 등 담수에 사는 모든 생물들의 왕이며 특히 헤엄치는 동물은 모두 이무기의 지배하에 있습니다. 물속에 사는 이무기는 용과 사실상 마찬가지로 비나 물과 깊은 관계가 있지만 물의 신이었음에 비해서 구름을 불러올 수 있을 정도의 약한 힘밖에 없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무기가 근처에 살고 있으면 샘물이 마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삼다수가 이 영상을 좋아합니다. 강한 이무기일수록 크고 좋은 호수를 장악했고 약한 이무기는 누군가의 도움을 빌려 싸우기도 했습니다.
이제 어쩔 생각이요?
먹이고 재우고 무럭무럭 자라시길 기다려야죠.
이거 돌림병 아니지? 응?
글쎄.
과연 이번 구미호뎐에선 어떤 설정으로 나올지 정말 궁금하죠?
혹시
우리 민족의 토속적 괴물인 불가사리, 그 바닷속의 별 모양 불가사리 아니고요, 불가살이입니다. 불가사리는 쇠를 먹으며 점점 커지고 강해지고 오직 불로만 죽일 수 있습니다. 죽일 수 없다고 해서 불가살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현해산이라는 작품에서는 악몽을 물리치고 사기와 역병을 쫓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뭐야 저거?
무게가 천만 근 같으나 그 걸음이 매우 빠르고 크기가 산악 같은 이름도 모르는 짐승이 코끼리같이 뛰어왔다라는 문헌이 있습니다. 중국에선 불가사리를 맥이라고도 부르며 비슷한 상상의 동물로는 맹표라고도 합니다.
나는 모르고.
불가사리의 형태는 정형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작가의 상상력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묘사가 되지만 문헌에 기록된 내용과 그림으로 형상화된 바를 종합하면 몸은 곰을 닮았고 머리는 코끼리와 비슷한 모습으로 정리가 되는데, 이는 불교가 코끼리를 숭상하고 있어서 아마도 코끼리와 관련된 것으로 추측됩니다.
너 이래가지고 이십일 세기 어떻게 살아갈래?
무당, 점쟁이, 신내림을 받은 무녀, 무자를 통틀어 이르며 선령 또는 악령과 직접 통하며 그들을 다룰 수 있는 원시적 샤머니즘의 한 형태로서 인간과 신의 사이를 연결해주는 일을 직업적으로 맡는데요.
무엇을 섬기느냐 물었다.
한국에서 무당에 관한 가장 오래된 기록은 삼국유사에서 김대문이 말한 차차홍, 차충홍이란 말이 무당임을 보아서 신라 초기부터 무당이 있었을 거라 추정합니다. 뭐 샤머니즘은 원시시대부터 있었으니까 사실 그 전부터 있었겠죠?
신라 씨.
혼이로구나, 혼이로다. 오냐 오냐.
또한 점쟁이는 무당에서 분화되었는데요.
아가씨는 전생에 로얄 패밀리네.
민간의 점쟁이는 무당에서 파생된 전문적인 예언자와 중국의 영향으로 등장한 눈이 밝은 점바치, 그리고 눈이 어두운 판수의 세 계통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역사 속의 직업적인 점쟁이는 관청의 관리로서 삼국시대의 사무, 일관, 일자에서 출발하여 신라 관상감의 봉곡, 복사, 고려 태복감의 복박사, 복정, 조선 관상감의 명과 맹이 있었다고 합니다. 삼도천은 무엇일까요? 불교에서 사람이 죽고 저승으로 가는 도중에 있다는 냇가를 칭하며 죽은 지 칠 일째 날에 이곳을 건너게 되는데, 이 내에는 물살이 빠르고 느린 여울이 있어 생전의 업에 따라 산수뢰, 강시면, 유교도 등 건너는 곳이 세 가지 길이 있다는 데서 붙여진 이름이 삼도천입니다.
내 이름!
이 냇가에는 저승사자의 옷을 빼앗아 그것을 의령수에 걸고 생전의 죄를 묻는 할멈과 할아범이 있다고 하는데 그분들이 이분들인 것 같습니다.
염라대왕 아시죠?
저놈의 영감탱이.
성황당, 당산나무는 무엇일까? 마을 중앙에 있는 큰 나무를 신체로 삼거나 마을 뒤편에 당집을 지어 신을 모시고 제사를 지냈으며 이 집을 선황당, 성황당이라 합니다.
숲의 옛 주인께 인사 올립니다.
당산나무 영희로구나.
선황당은 토지와 마을을 수호하는 신으로 최근까지 전국에 널리 퍼져 있었으며 마을 외부에서 들어오는 액, 질병, 재해, 호환 등을 막아주며 아이들의 장수를 위해 걸어놓은 헝겊 조각과 상인들의 장사를 잘되게 해달라고 집신짝을 걸어놓아 소원을 빌곤 했습니다.
이 섬은 변했어요. 집집이 터를 잡고 살던 성주신, 터주신들까지 전부 떠나서 제게 마을 일을 귀뜸해줄 자가 없습니다.
즉 마을 성역에 존재하는 나무이자 수호신이라고 할 수 있으며 단군 신화에는 우주산에 또 당산나무가 솟아있다라는 문구로 등장하기도 했고 곡성에서 천우희가 연기했던 무명도 지역 수호신이었을 것 같습니다.
한국전쟁이 끝난
즉 구미호전에서 이연은 한반도 전체를 감싼 백두대간의 주인이라고 칭하였기 때문에 이연은 곧 한반도 지역 전체의 신이라고 할 수 있죠.
나는 백두대간의 주인이자
사실 제일 충격적이었던 구미호의 특징은
무슨 맛으로 드릴까요?
민트초코.
항상 민초만 드시네요.
민트초코를 좋아한다는 특징이었습니다.
꾹꾹 눌러드렸어요. 자주 오셔서.
구미호를 꼬시려면 뭐가 필요한지 잘 알고 계시겠죠?
다음부턴 오차 없이 정량으로만 합시다.
네?
내가 은혜를 입으면 꼭 갚아야 되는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그들은 은혜에 죽고 은혜에 살죠.
자, 여기까지 네이버 <laughs> 검색 신공을 통한 한국의 설화, 뭐 구미호 불가사리 이런 내용들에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어, 제가 지금 구미호전 일 화, 이 화 영상 하나 올라갔고 삼 화, 사 화를 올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오 회, 육 회, 칠 회, 팔 회를 묶어서 어, 스토리 리뷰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든 영상은 티비엔의 저작권 허가를 받았고요. 자발적인 리뷰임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몽이었습니다. 자, 지금 구독 버튼 누르시고 알람 설정 전체로 바꿔놓고 기다리시면 다음 구미호 영상 외에 아주 드라마 핫한 것들 다 가져오겠습니다. 빨리 하세요. 기다릴 수 있어요. 육백 년 동안 기다릴 수 있으니까 어, 빨리 어, 전체 알람 전체 구독 다 해놓으세요. 감사합니다.